또한 박재범이 탈퇴하고 제법 시간이 흐른 뒤에도 2PM 멤버들이 그를 언급하지 않은 이유는 밝혀지지 않았는데요. 한 네티즌은 박재범 탈퇴 이후 JYP 측에서 2PM이 그를 언급하지 않도록 조치를 취한 것 같다고 추측했습니다.
오놀라워라.
진심과 진실은 언젠가 통한다라는 말이 좌우명인 이 남자. 2PM 준호의 진심과 진실은 요즘 제대로 통하다 못해 세상을 온통 물들이고 있죠. 최근 이준호는 대세를 증명하는 깜짝 놀랄만한 소식을 전했는데요. 바로 보이그룹 개인 브랜드 평판 1위를 차지한 것입니다. 월드스타 BTS의 지민, 워너원 강다니엘, 방탄소년단 진, 아스트로 차은우, 방탄소년단 정국 등 대단한 아이돌들을 제치고 1위에 등극해 더 놀랍죠. 준호는 아직도 여운이 가시지 않은 MBC 드라마 옷소매 붉은 끝동 종영 이후 언론 인터뷰 외에 별다른 활동은 없었는데요. 그러나 마침내 옷소매 시청률 공약을 지키러 MBC 라디오스타 녹화장 출근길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에 수많은 네티즌들은 한 네티즌이 공개한 준호의 라디오스타 출근길 영상을 보고 환호성을 질렀죠. 영상 속 준호는 역시나 미담제조기다운 면모를 보였습니다. 건물 앞에서 대기하고 있던 기자들을 발견한 준호는 정중하게 인사를 하고 포토라인에 자리 잡았는데요. 이어 기자들이 전하라고 부르며 요청하는 포즈를 기쁜 마음으로 다하는 것도 모자라 쉬는 기간 동안 개발한 듯한 최신 손하트까지 선보였죠. 또한 마지막에는 2PM 우리 집 안무 요청까지 응해주면서 매너 있게 자리를 떠났습니다. 이 영상을 본 네티즌들은 해달라는 거 다 해줘, sweet, 전화 존 멋이라고, 아이돌 짬바 어디 안 가죠, 해달라는 거 다 해주심 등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아이돌이면 아이돌, 배우면 배우, 인성이면 인성까지 완벽한 준호의 매력의 출구는 어디일까요? 그래서인지 요즘 준호를 향한 네티즌들의 뜨거운 관심은 그의 과거까지 재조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네티즌들의 눈길을 사로잡은 과거 중 하나는 2010년을 떠들썩하게 했던 2PM 박재범 탈퇴 이야기였죠. 사실 준호는 그 이후로 그와 관련된 이야기를 방송에서 언급한 적이 없기 때문에 오해가 그대로 이어져 왔는데요. 그런데 네티즌들이 재조명하면서 어쩌면 준호에게 아픈 손가락 같은 그때의 진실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당시 상황을 소개하자면 2009년 9월 5일 인터넷상에서 당시 2PM 리더인 박재범이 과거 미국 싸이월드라 할 수 있는 마이스페이스에 남긴 글이 알려지게 되죠. 박재범이 2PM 데뷔 약 4년 전 한국에 온 지 한 달 정도 되었을 때 친구에게 방명록처럼 쓴 글이었으며 아이돌 연습생으로서 한국 생활이 힘든 것에 대한 투정이 담긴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나 당시 DC 인사이드 코겔러에 의해 잘못된 번역이 퍼지면서 큰 논란이 되었죠. 이후 기자들의 보도와 악화된 인터넷 여론으로 인하여 박재범은 4일 만에 탈퇴를 선언하고 잠시 한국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2010년 2월 25일 JYP가 박재범과의 전속 계약을 해지했다는 소식을 전하며 팬들이 난리가 났는데요.
이어 이틀 뒤 JYP 임원들과 박재범을 제외한 2PM 멤버들이 팬들과 공식 간담회를 진행했습니다. 바로 이 간담회가 끝나고 2PM 멤버들은 당시 간담회 질의응답 결과 보고 전문이 언론에 공개되며 여론의 뭇매를 맞게 되죠. 이유는 이 전문이 말 그대로 적은 것이 아니라 딱딱한 보고서 형식 문장이었기에 오해를 불러일으키기 충분했습니다. 또한 당시 온라인에서 악의적인 편집으로 유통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오랜 시간이 지난 뒤에 팬들에 의해 밝혀졌죠. 특히 준호가 간담회에서 박재범이 재범이 가라면서 반말했다고 알려졌지만 실제로는 형이라고 꼬박꼬박 붙였습니다. 보이콧에 대해 멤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가라는 질문에 언론 기사로 통해 전달된 준호의 대답은 차갑게 전달됐죠. 우리들은 어차피 그가 돌아올 거라고 생각해서 보이콧을 하시든 비보이콧을 하시든 그것은 개인의 의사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다는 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준호는 울먹이기도 하며 우선 보이콧에 대해서는요, 저희로서 저희 회사와 저희 2PM으로서는 전혀 대책 방법은 없고요. 근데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어떻게 들리실지는 모르겠는데요 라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였죠. 또한 당시 문제적인 발언 중 하나였던 찬성이 했다는 우리가 깽판이라도 쳐야 돼요라는 말도 실제로는 준호가 한 말이었습니다. 그러나 열변을 토하는 듯한 뉘앙스가 아닌 자신의 진심으로 팬에게 설명하는 내용이었는데요. 준호는 만약에 그렇게 덮고 활동할 수 있었던 거라면 저희가 이런 결정을 했을까요? 라며 그럼 저희 입장으로서는요. 만약에 저희가 정말로 뭐 생방송에 나와서 소위 말하는 깽판을 쳐서 박재범 데리고 와 뭐 이렇게 회사에 말했다거나라고 예를 든 것이었습니다. 물론 당시 간담회에서 나온 2PM 멤버들 이야기에 실수가 없었다는 건 아니지만 많은 부분 왜곡이 있었다는 것도 사실이죠. 그런데 네티즌들이 준호의 오해를 풀어주고 싶은 이유는 따로 있는 것 같은데요. 바로 이준호와 박재범이 2PM으로 함께했을 때 누구보다 각별했기 때문입니다. 두 사람은 함께 활동 당시 유독 옆에 있는 모습이 자주 포착됐죠. 알고 보니 두 사람이 2PM 숙소 생활 당시 룸메이트였던 것으로 알려져 네티즌들은 더 놀라워했습니다. 당시 예능 방송에서도 종종 준호는 그룹 리더이자 형인 재범에게 달라붙어 있거나 재범과 웃으며 대화를 하는 모습이 포착됐죠. 또한 두 사람이 서로 대놓고 놀리거나 장난치는 모습도 절친한 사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본 예능에서 둘만의 사인을 보내거나 재범이 준호에게만 재롱을 떠는 모습은 지금을 생각하면 상상하기도 힘들죠. 특히 데뷔 당시 출연한 와일드바니에서 컴퓨터를 하는 준호에게 재범이 장난을 치자 삐쳤다가 이내 장난치는 모습은 네티즌들에게 애틋함을 전합니다.
그렇기에 앞서 간담회에서 준호는 재범과 그룹의 갈등 가운데 힘겹게 입을 열었을 거란 추측이 많은 것이죠. 게다가 당시 멤버들이 20대 초반이라는 점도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박재범이 탈퇴하고 제법 시간이 흐른 뒤에도 2PM 멤버들이 그를 언급하지 않은 이유는 밝혀지지 않았는데요. 한 네티즌은 박재범 탈퇴 이후 JYP 측에서 2PM이 그를 언급하지 않도록 조치를 취한 것 같다고 추측했습니다. 그 예로 2010년 KBS 토크쇼 승승장구에 출연했던 2PM은 그때 우리 빨리 물어 코너에서 500개 이상 박재범 관련 질문을 받았지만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죠. 당시 방송 제작진은 자막으로 재범에 관한 질문은 아직 전할 말이 없다고 한다며 조금만 더 기다려주기 바란다고 알리기도 했습니다. 이에 글쓴이는 JYP 측에서 박재범 언급을 안 하는 조건으로 당시 최고의 인기였던 2PM이 출연했을 거라고 덧붙였죠. 아마도 초반에는 그룹 관리 차원에서 소속사에 어떤 지시가 있었을 테지만 그러면서 시간이 흐르면서 자연스럽게 각자의 길을 가게 된 듯 싶습니다. 반면 박재범은 2019년 유튜브 오리지널 제이파크 초진원 다큐멘터리 제작 발표회에서 2PM을 언급하기도 했는데요. 그는 한 기자가 2PM 탈퇴 얘기를 꺼내서 부담스럽지 않았는지 라는 질문에 2PM 탈퇴는 내 과거의 한 부분 부담스럽지 않다고 진중하게 대답했죠.
과거 중에 한 부분이니까 부담을 느끼거나 그런 건 없어요. 왜냐면.
바로 2018년 열린 톰 포드 뷰티 포토콜 행사에 두 사람이 함께 참석한 것이죠. 물론 두 사람이 만나는 장면이 포착되진 않았지만 처음으로 한 행사에 두 사람이 함께했다는 사실에 네티즌들의 관심이 폭발했습니다. 저때 서로 아는 체했을라나? 준호랑 재범형이랑 인사는 했니? 현재는 각자의 길에서 꿈을 이룬 이준호와 박재범. 벌써 10년도 넘은 2PM 시절 두 사람의 우정을 다시 보기 힘들겠죠. 그러나 각별했던 두 사람은 서로의 좋은 소식에 이미 응원을 보내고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이상 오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